현대로템 K two 추가 수주 기대 수은법 개정은 변수 현대차.
현대차증권은 이일 현대로템에 대해 올해 한국 수출입은행법 개정 여부가 변수지만 방산 부문 해외 수주를 기대한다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도 매수와 목표 주가는 유지했다. 현재 국회에서 계류 중인 수은법은 수출입은행의 법정 자본금 한도를 십오조 원에서 이십오조 삼십오조 원으로 늘리는 내용을 담고 있다. 현행법에 따르면 수출입은행은 신용공여 한도에 묶여 현대로템의 폴란드 수출을 위한 금융을 지원할 수 없다. 이 증권사 곽민정 연구원은 여러 언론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현대로템은 폴란드에 K two 주력전차 백팔십 공급할 예정이라며 수은법의 신용공여 한도 개정이 이뤄져야 K two 전차의 이 차 추가 수주를 기대해볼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현재 K two 전차 관련 국내 이 차 양산은 이천이십삼 년에 종료된 상황이라 올해 현대로템 매출에 인식되는 물량은 없다고 덧붙였다. 하나증권은 이일 동아쏘시오홀딩스에 대해 사 분기 위탁생산 자회사 에스티젠바이오의 흑자 전환으로 호실적을 기록했다며 목표가 십오만 원을 유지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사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삼천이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실적을 올렸다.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백육십이억 원으로 사백오 점 칠 퍼센트 올랐다. 당초 컨센서스였던 이천팔백이십오억 원과 백이십육억 원을 각각 웃도는 호실적이다. 박재경 연구원은 호실적 요인은 기존의 적자를 기록하던 씨엠오 자회사 에스티젠 바이오의 흑자 전환이라며 에스티젠 바이오는 사 분기 매출액 이백구십억 원으로 백오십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수준이고 영업이익은 사십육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고 짚었다. 일본약 네스프 바이오시밀러 생산 물량 증가가 흑자 전환을 이끌었다는 설명이다. 그러면서 동아제약은 매출액 천오백삼십이억 원, 영업이익 백삼십칠억 원으로 계절적 비수기임에도 호실적을 이어나갔다며 품목별로 박카스는 오백팔십이억 원, 오쏘몰은 이백구십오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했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사 년 동아쏘시오홀딩스의 매출액으로는 전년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성장한 일조 천백구십억 원, 영업이익은 십사 점 일 퍼센트 늘어난 팔백칠십구억 원을 점쳤다. 그는 동아쏘시오 그룹에서 개발한 스텔라라, 시밀러, 디엠피 삼천백십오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유럽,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미국 출시가 예정돼 있다며 이천이십사 년부터 상업 물량 생산을 시작할 예정으로 이를 통한 에스티젠 바이오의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고 밝혔다. 현대로템의 철도 부문 해외 수주도 기대했다. 과학연구원은 올해 오조 칠천억 원 규모의 모로코 초대형 열차 프로젝트 입찰이 본격화되면서 해외 수주 모멘텀은 유효하다며 재작년 이미 수주한 해외 대규모 프로젝트는 계약 발효가 지연되며 내년 이 분기부터 양산에 들어갈 전망이라고 했다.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평가다. 현대로템은 전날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구천팔백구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육백구십팔억 원이라고 발표했다.
과학연구원은 올해 납품될 K two 전차 매출이 실적에 조기 반영된 부분도 있다며 전차 창정비 사업 양산에 따른 매출도 증가했다고 덧붙였다. 라온시큐어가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과 세계 최초 메타버스 기반 실습 전문 플랫폼인 라온 메타데미를 활용한 의료 전문 콘텐츠 활성화를 위해 손을 잡았다. 아이티 보안 인증 플랫폼 기업 라온시큐어는 지난 일 일 서울시 은평구에 위치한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과 의료 전문 실습 콘텐츠 공동 수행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라온시큐어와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은 의료 관련 콘텐츠 공동 수행과 기술교류, 의료 관련 콘텐츠 공동 보급과 활용, 기타 의료 콘텐츠 사업화 관련 협력 등을 통해 라온 메타데미 내에서 기초 연구부터 전임상, 임상시험 단계까지 의료연구 분야의 메타버스 기반 실습 전문 콘텐츠를 공동 개발한다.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은 기초연구와 임상시험을 아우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경쟁력 확보를 위해 연구시설 이용 편의성 증대와 연구 효율성 향상에 필요한 투자를 지속해왔으며 이번 메타버스 기반 실습 콘텐츠 개발을 통해 연구자들에게 보다 전문화된 연구 환경을 제공할 계획이다. 라온시큐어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과의 의료연구 분야 메타버스 기반 실습 전문 콘텐츠 제작을 통해 라온 메타데미 내 의료 관련 콘텐츠의 전문성과 경쟁력을 강화함은 물론 이에스지 경영의 성공 사례 발굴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회사는 오는 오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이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년 학술 세미나에서 라온 메타데미의 의료연구 분야 실습 전문 콘텐츠를 시연할 계획이다. 메타버스 기반의 현실감 있는 실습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실습 전문 플랫폼인 라온 메타데미는 지난달 실시한 업데이트를 통해 실습생의 실습 집중도를 높이고 실습 관리자의 관리 효율성과 실습 콘텐츠 관리자의 콘텐츠 관리 편의성을 향상시킨 바 있다. 이정아 라온시큐어 대표는 이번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과의 업무 협약으로 라온 메타데미의 콘텐츠 영역을 의료연구 분야 실습 전문 콘텐츠까지 외연을 확대할 수 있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실습 전문 콘텐츠 영역의 확장을 통해 본격적인 성장기에 접어들고 있는 국내 메타버스 기반 실습 시장을 이끌어 나가겠다고 말했다. 배시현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장은 업무 협약을 기반으로 콘텐츠 제작 인프라와 커리큘럼을 제공하여 성공적인 의료 관련 전문 콘텐츠 개발을 지원할 것이라며 라온 메타데미의 의료 관련 실습 콘텐츠를 활용해 병원 내 의료연구 분야의 전문성을 높임과 동시에 한층 더 수준 높은 스마트 병원으로 도약하겠다라고 말했다. 아이에스이커머스가 온라인 플랫폼 고도화를 통해 글로벌 통합 전자 상거래 기업으로 거듭난다. 아이에스이커머스는 디지털 전환 전문 기업 투비소프트와 글로벌 통합 전자 상거래 서비스 플랫폼 고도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이 일 밝혔다. 지난 일 일 투비소프트 본사에서 열린 업무 협약식에는 아이에스이커머스 이현 대표이사와 이성용 회장, 투비소프트 이경찬 대표이사와 이임찬 사장 등이 참석했다. 이번 엠오유는 아이에스이커머스가 운영하는 패션 전문몰 위즈위드 서비스 개편을 위해 마련됐다.
일 세대 해외 직구 온라인몰로 유명한 위즈위드는 현재 약 삼천칠백 개 브랜드의 삼십칠만여 개 아이템들을 판매하며 전 세계 유명 브랜드들의 최신 아이템을 선보이고 있다. 아이에스 이커머스는 투비소프트와 손잡고 위즈위드 온라인몰 내 live commerce 방송을 위한 인프라 및 동영상 플랫폼 서비스를 구축할 예정이다. 현재 국내외 많은 기업들이 live commerce를 통해 소비자와 소통하고 있는 만큼 이번 협약을 통해 더욱 다양한 콘텐츠로 소비자와의 접점을 늘린다는 계획이다. 투비소프트는 앞서 다양한 온라인몰 유후 구축업을 진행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은 바 있으며 현재 전 산업군에 걸쳐 디엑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아이에스 이커머스는 이번 협약에 따라 위즈위드의 패션 비즈니스 영역 확대를 위해 플랫폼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홍보 및 마케팅 활동에 힘쓰고 투비소프트와의 파트너십 강화를 위해 향후 재무적 협력도 검토할 방안이다. 이어 아이에스 이커머스 대표이사는 이번 투비소프트와의 업무 협약에 따라 소비자의 니즈와 트렌드에 맞춘 새로운 위즈위드를 선보이게 됐다며 앞으로도 플랫폼 고도화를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선보일 수 있도록 힘쓸 것이라고 말했다. 대형 엔터테인먼트 사사가 미국, 일본의 현지 아이돌 그룹을 준비하고 있다. 증권가에선 현지 아이돌 그룹이 삼십오 년 뒤 엔터사의 매출에 본격 기여할 것으로 봤다. 김혜영 다올투자증권 연구원은 이일 보고서를 발표하고 대형 엔터 사사는 모두 현지 아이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며 지역 확장을 통해 성장성을 확보하고 자기 잠식 리스크를 감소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올해는 현지 아이돌의 원년이 될 것이라며 에스엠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현지 아이돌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나섰고 미국에서도 케이팝 아이돌이 데뷔할 것이라고 말했다. 올해 엔시티 위시, 넥스지 등 이 팀이 일본에서 데뷔할 예정이다. 미국에선 하이브의 캐츠아이가, 중국에선 프로젝트 C가 데뷔 무대를 갖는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 비처는 지난달 이십육 일 데뷔 싱글 곡을 발표하며 글로벌 시장에 정식 데뷔했다. 다올투자증권은 엑스지의 성과에 주목해야 한다고 봤다. 이천이십이 년 데뷔한 그룹 엑스지는 멤버 칠 명 모두가 일본인인 그룹이다. 노래 가사 대부분은 영어다. 일본 음반 유통사가 케이팝이라는 간판을 걸고 엑스지를 데뷔시켰고 미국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김 연구원은 엑스지는 올해 월드 투어를 개최할 예정인데 엑스지의 성과를 바로미터 삼아 미국 현지 아이돌 흥행 정도를 가늠할 수 있다고 말했다. 현지를 겨냥한 아이돌이 매출에 기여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고 봤다. 소비자 특성상 음반 출하량이 적기 때문이다. 김 연구원은 국내 아이돌 팬들은 음반을 다량 구매하지만 다른 나라는 그렇지 않다며 일본, 미국 등 현지를 겨냥한 아이돌은 음반 판매를 크게 기대할 수 없기에 국내 아이돌보다 매출화 속도가 느리다고 설명했다. 이어 삼십오 년 뒤엔 다수의 지식재산권을 확보해 현지 아이돌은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할 것.